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진짜 심하죠. 진짜 불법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1km 앞 전농동 사거리에서 서울시립대 방면 우회전입니다.
횡단보도 사람들은 뭐 어떻게 걸어가라는 건지. 자동차뿐만 아니고 사람도 미끄러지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도 그렇고 확실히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는 좀 과적 같은데. 그리고 또 하나 팁은, 이게 만약에 파란불이 됐다고 해서 내가 직진을 해야만 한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갑자기 인도에서 사람이 횡단보도 불이 끝나니까 이제 몇 초 안 남았으니까 막 급하게 간단 말이죠. 그러면 그때 이제 내가 파란불 됐다고 앞으로 갔는데 좌우를 안 보고 갔다가 그 사람이랑 박는 거죠. 이제 운전자는 일단 약자는 아니에요. 운전자는 가해자가 거의 100% 퍼센티지 비율이 거의 100%인 것 같아요. 그냥 근데 그 보행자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로 일단 다 돼버리니까 가해자 피해자 딱 돼서 그냥 제 신호에 제가 제대로 갔어도 전방주시 태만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또 사고가 나니까, 그러니까 보험이 있어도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사실 없죠. 그러니까 안전하게 급하게 말고 신호도 바뀌면 바로 출발하는 게 아니고 좀 좌우 사방을 한번 보고, 이 차도 멈춰 있으니까 좀 살짝 천천히 달려야 돼요. 이런 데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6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차들이 타이트하니까 간격 신경 쓰세요. 저 앞에 차가 살짝 불안한데. 와, 여기는 근데 미끄러운데도 잘 달리네요, 얘들.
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전농동 사거리에서 서울시립대 방면 우회전입니다.
내가 앞차와 타이트하게 가면 안 되는 이유. 언덕 위에서 올라갈 때는 모르는데 내려갈 때쯤 되면은 차 코앞에 와 있다. 만약에 제동도 안 된다. 끝난 거예요. 끝난 거. 내리막일 때 특히 엔진 브레이크가 빛을 발하게 되는 그런 순간이 옵니다.
300m 앞 전농동 사거리에서 서울시립대 방면 우회전입니다.
브레이크와 엔진 브레이크를 동시에 써서 속도를 죽여주는 거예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우회전 전용 표시지만 앞에 차선이 연결돼 있으면 진행해도 됩니다. 차선이 없을 경우에는 진행하면 안 돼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직진 차선으로 갔다가 우회전해야 됩니다. 코너니까 속도는 더 천천히, 브레이크는 더 천천히. 와우, 그냥 막 훅훅 나오죠. 훅훅. 쫄깃쫄깃해요. 쫄깃쫄깃. 여기가 원래 30km 도로인데 사람들이 속도를 안 지켜.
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26km인데
500m 앞 서울시립대 앞에서 서울시립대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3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진짜 FM대로면은 눈이나 비 올 때 속도를 몇십 프로 낮춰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진짜 한국 사람들은 못 다닐 것 같아. 성격이 다들 급해서. 그러니까 매뉴얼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봐, 아유, 바뀌지도 않았는데 그냥 똥줄 타가지고.
300m 앞 서울시립대 앞에서 서울시립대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00m 앞 6시 방향 출구입니다. 3차로를 이용하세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300m 앞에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와샤액을 충분히 채워주세요.
안내를 계속합니다.
눈 비 올 때 굉장히 필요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00m 앞 6시 방향 출구입니다.
막혀 있을 때는 이 아마 탑차가 뭔가를 내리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떡하지? 우회전을 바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깜빡이를 왜 켜뒀을까요? 나가야 될 수도 있겠다, 잘하면. 일단 판단하지는 말고 클락션 한번 울려보고 안 되면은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왜냐면 이 차랑 나랑 의사소통이 안 되는데 내가 일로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 차 갑자기 앞으로 와. 제 잘못이에요. 시동이 걸려있는 건가? 아따, 씨. 이거는 아, 이렇게 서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진짜 미쳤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진짜 미끄러.